크다. 야, 봄 꽃게를 드디어 개탔습니다. 와, 올해 처음 보는 꽃게. 아, 이거 시장급이다. 오, 사이즈 좋죠. 진짜 오리지널 시장급. 우와, 얘는 오늘 데리고 와서 라면에 넣어서 먹어야겠습니다. 오, 얘는 개꿀 데리고 가겠습니다. 아, 예. 야, 사이즈 크다, 꽃게. 어? 뭐야, 이건 박하지야? 우와, 우와, 엄청 큰 박하지다. 오이씨, 어이씨, 어디 갔어? 있다. 우와, 오, 안 잡혀. 박하지다. 엄청 크다. 박하지 드릴까요? 이거 드세요, 박하지?
우와. 우와.
이거 드릴게요.
우와, 감사합니다. 우와, 저희 주시는 거예요?
예, 조심하세요. 물리면 아파요.
우와, 감사합니다.
<laughs> 예. <laughs> 많이 잡으셨어요? <laughs> 낙지가 보이나요? 낙지 좀 나왔어요? 오, 소라 많이 잡으셨네요. <laughs> 우와, 박하지다. 엄청 큰 박하지. 으쌰. 박하지 잡았다. <laughs> 으쌰, 어디 가냐? 어디 갔지? 아, 박하지 됐습니다. 가라, 가. 으이짜, 다시 잡아. <laughs> 우와. 어? 아니. 박하지 드세요? 박하지 드세요? <laughs> 아, 박하지요? 아. <laughs> 어? 살랑이다. 살랑이, 살랑이, 살랑이. 살랑이 이거.
사장님? 어디, 어디?
저기.
여기? 있어?
이거랑.
여기
어, 이거 있다.
있어?
응, 봤어.
있어?
어.
이렇게 해도 되냐?
나 봐.
봤어, 확실해?
어.
거기서 나 도망가.
이쪽인데, 뭐.
이게? 맞다고?
어, 살랑이 봤다니까? 잘 나와봐. 딱딱해서 멀리 못 갔을 것 같은데. 아. 와, 살랑이 진짜 봤는데.
어, 어,
너 이거 보이지? 봐봐.
어, 어, 어,
와, 와, 사이즈 크다. 와, 살랑이 봤어, 살랑이.
잡았어! 우와, 우와,
오,
와, 어, 심지어 커.
야,
여보, 고기 많네. 심지어 크다.
사이즈 크다.
어, 너무 기쁘다.
오, 야, 나가는 길에.
이렇게 해서 내가 솔직히 이렇게 봐. 하나씩 이걸 하나씩, 하나, 이렇게 봐.
오, 여보가 잡았다. 그쪽에 어떻게 잡았어? <laughs> 와, 사이즈 잘 나온다.
봐봐. 엄청 크다.
오, 사이즈 엄청 커.
어머, 나 놓칠 것 같아. 나 놓칠 것 같아.
괜찮아. 오, 장난 아니다.
와, 어, 와.
<laughs> 아, 못 잡을 줄 알았는데. 오, 아이고야, 반갑다. 힘들게 잡았다. 오, 처음으로 살랑이 보고. 아,
나 자기가 잘못 본 건 줄 알았는데.
오,
어, 이쪽을 이렇게 하는데, 반대쪽으로 갔네, 그치?
어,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었어. 아, 얼굴은 보고 가는구나. 야, 어제는 비가 와서 물색이 별로 안 좋았는데, 야, 오늘은 바람도 없고 완전 물색 좋습니다. 오늘은 어떤 조과가 기다릴지 기대하고 있습니다. Let's go! 달려보겠습니다. 아, 물색 진짜 좋습니다. 와, 오래간만에 보는 맑은 물색. 어, 낚시 발견했어? 빨리 잡아, 잡아, 잡아. 오, 호래기 있다.
오, 집사람이 첫수를 했습니다. 오, 도망간다, 도망간다, 도망간다. 잡아, 잡아, 잡아. 자기 잡아. 그렇지. 오, 잘 잡았어. 야, 사이즈 괜찮다. 오, 나 나봐. 오, 사이즈 좋다.
너. 나간다, 나간다, 나간다. 어머. 어, 나갔다.
와, 사이즈 괜찮은데.
어.
이야. <laughs>
됐어. 와, 이거 대박이야, 이거.
집사람이 벌써부터 첫수를 했습니다. 이야.
진짜 맛있어.
<laughs> 오, 사이즈. 다리가 아주 근육질. 김종국 낙지입니다. 오, 좋아, 좋아. 아주 빠른, 처음부터 첫수로 아주 빠르게 했습니다. 오, 깨끗 하겠습니다. 다녀봅시다.
물이 엄청, 엄청 조용하지?
어디, 어디? 어디? 낙지? 여기다. 오,
빨리, 빨리, 빨리.
숑, 오호. 낙지가 보이고 있습니다. 야, 사이즈 좋습니다. 오케이. 게타겠습니다. 오호. 오, 이 자식 봐라. 야, 아내가 또 발견한 두 번째 낙지입니다. 아, 사이즈 괜찮습니다. 이야, 오늘 아내가 어복이 터졌네요. 아주 다 잡아내고 있습니다. 오, 장난 아닙니다. <laughs> 어? 드디어 낙지 발견했습니다. 오, 구멍 낙지. 대갈낙지입니다. 대갈낙지. 우와, 잡았습니다. 우와. 어씨, 놓쳤다. 아, 놓쳤네. 에이씨. 아, 놓쳤다. 야, 이런 실수를 하다니. 아, 여보, 놓쳤다. 들어가 버렸어, 씨. 내 자리 있는데. 대갈낙지 뽑다가, 아, 이거 찍다가, 씨. Oh my god.
옆에도 소리 지르면 엄청 불어. 어. 낚시하는 사람들 다 소리를 질러. 근데 소리를 안 지르는데 안 들을 수가 없어.
드디어 낙지를 발견했습니다. 잡았습니다. 와, 드디어. 아, 사이즈 괜찮아.
와, 이렇게 잡으셨다.
아, 드디어. 네, 감사합니다. <laughs> 아이고, 얼마 만에 낙지인지.
오늘 첫 수예요?
아, 예.
아, 축하드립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아이고, 사이즈 괜찮습니다.
아이, 좋네요.
<laughs> 아, 힘들게 하나 봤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뭐 잡은 줄 알았네. 어, 낙지다. 드디어 낙지를 발견했습니다. 오, 사이즈. 아, 흙탕물이 잘 안 보이는데 일단 게타하겠습니다. 보기보다 사이즈가 조금 아쉽네요. 아, 사이즈 그냥 먹을만한 사이즈입니다. <laughs> 오늘 두 번째 낙지를 get합니다. 오예. 텐션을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하하하. 우와, 이거 뭐야? 꽃게야 뭐야? 오, 사이즈 크다. 꽃게, 꽃게, 꽃게. 오, 꽃게. 오, 꽃게 사이즈 좋다. 응, 봄 꽃게다. 오, 야, 어휴 씨. 우와, 잡았다. 오, 와, 엄청. 아이씨, 여기 어디 있었는데. 아, 사이즈 큰데 이거. 아, 집게는 힘들다. 어, 있다, 있다. 저리로 간다, 저리 간다. 이 자식. 그냥 자꾸 만다, 이놈의 자식. <laughs> 어, 이놈 자식 잡았다. 야, 뭐야, 생각보다 안 크네. 에이씨, 사실은 넘는데, 에이, 그냥 안 잡겠습니다. 에이, 나중에 더 크면 잡아야지. 잘 가라 이놈 자식아. 어이, 엄청 빨라. 꽃게들이 있는데 다 작네. 아, 작아, 작아. 우와, 와, 이거 진짜 봄꽃게다 이거. 진짜 큰 봄꽃게. 이야, 보십니까? 오, 잡았습니다 드디어. 와, 와, 오, 사이즈 크다. 야, <laughs> 봄꽃게를 드디어 게탔습니다. 와, 올해 처음 보는 꽃게. 아, 이거 시장급이다. 오, 사이즈 좋죠. 진짜 오리지널 시장급. 우와, 얘는 오늘 데리고 와서 라면에 넣어서 먹어야겠습니다. 오, 얘는 개꿀 데리고 가겠습니다. 아, 예. 야, 사이즈 크다, 꽃게. 호래기. 오,
손으로 잡아야지. 큰일 난다. 거기 잡을 때 놓쳐.
호래기. <laughs> 이거 뭐야 먹어?
담어.
<laughs> 여보까지 담아.
여기 소라 있어서 안 돼.
난 이따 더 담아야 돼. 꽃게 담아야 돼.
소라 찍히는데.
괜찮아.
자, 오늘의 조과입니다. 낙지, 꽃게, 소라 골고루 잡았습니다.
엄청 커.
꽃게는 올해 첫 봄 꽃게 엄청나게 큰 수확입니다. 사이즈가 엄청 큽니다. 보이시나요? 안 돼, 어두워, 어두워, 내려. 아, 사이즈 아주 감사히 먹겠습니다. 오늘도 즐거운 해루질하고 마치고 돌아가겠습니다.
오, 이거 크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